안녕하세요. 집 보여주는 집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출연을 했어요. 계속 촬영만 하다가 지금 괜찮은 집이 있어서 제가 출연하게 됐습니다. 오늘 보실, 보실 집은 부천역에서 도보로 십 분 정도, 예, 십에서 십이 분 정도 소요되는 집이고요. 그리고 이제 성주산 자락 아래에 있어서 공기도 좋고 산책하시기도 아주 좋은 그런 집이에요. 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총 팔십 세대 되는 이제 대단지 빌라입니다. 예, 안으로 들어오실게요. 네, 안으로 들어오시면 일단 집은 사실 그렇게 크진 않은데 전실은 굉장히 일단 크기 사이즈가 있어요. 예, 전실은 지금 이 정도 제가 다니기에도 여유가 있는 그런 사이즈죠. 그리고 이 앞쪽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키 큰 장 하단 띄움 시공되어 있고 끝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 예, 이렇게 지금 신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칸수도 예, 조절이 가능하니까 부츠나 이런 거 할 때 한 칸씩 떼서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지금 전신 거울이 있죠. 전신 거울이 있어서 나가기 전에 외출하기 마지막에 다시 한번 몸 매무새를 다듬을 수 있는 예, 그런 집이 되겠어요. 안으로 들어오시면요. 네, 들어오시면 일단 안에 이렇게 망입 유리로 되어 있는 요 유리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충격을 가했을 때 이렇게 날카롭게 깨지는 게 아니고 잘게 잘게 부서져서 부상, 부상을 최, 최소한으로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유리고요. 요게 이제 지진이나 이런 것 때문에 처음 만들어진 유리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지금 요 프레임도 이렇게 탄탄하게, 그래서 이렇게 딱 닫거나 열었을 때 완전히 여기가 딱 닫혀서 찬바람이나 그런 것들이 들어오지 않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 중문이에요. 예, 안으로 들어오실게요. 네, 안으로 들어와서 보시면 일단 뭐 거실도 거실이지만 제일 먼저 앞에 어, 마당이 보여요. 네, 이게 제가 왜 마당이냐고, 마당이라고 말씀드렸냐면 지금 여기는 일 층이고요. 지금 이 앞에가 텃밭으로 꾸며질 거예요. 텃밭이 꾸며지면 다른 사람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저 앞쪽에 예쁘게 울타리까지 쳐드리고, 그러면 내가 빌라, 여러 명이 사는 다세대 주택에 살면서 마당을 갖게 되는 그런 좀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갖게 돼요. 텃밭으로 쓰셔도 되고 화초를 키워서 정말 우리 집 마당처럼 정원처럼 그렇게 사용도 가능하세요. 그리고 거실도 지금 보시면 이쪽에 굉장히 깊이가 깊은 소파가 있어요. 보통 소파보다 조금 더 한 뼘 이상 더 큰 것 같은데 지금 이 인용 소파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앉아서 보시면 지금 한 삼 미터 정도 거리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티비 지금 놓여 있는데 칠십오 인치 티비거든요. 근데 여기 앉아서 이렇게 보면 티비가 그렇게 커 보이지 않아요. 예, 이 정도면 딱 괜찮을 것 같아요. 팔십오 인치 정도도 그렇게 나쁠 것 같진 않아요. 예, 고조 팔십오 인치 정도 쓰시면 극장 같은 느낌을 좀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위에 보시면 이렇게 삼성 무풍 에어컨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우물형 천장까지 하기에는 조금 공간이 작으니까 한쪽만 이렇게 해서 좀 센스 있게 이렇게 간접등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지금 거실에 위에 보면 이렇게 등도 예, 예쁘게 달려 있고요. 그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주방과 거실이 같이 되어 있는 주거 일체형 구조예요. 그래서 바로 주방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 아무래도 좁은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일자형으로 이렇게 뽑았는데 이게 사실 부족한 게 없어요. 여기 한샘 제품으로 해서 인덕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사각 싱크볼도 한샘 제품으로 그렇게 해서 굉장히 잘 돼 있죠. 그리고 이 싱크 상판도 지금 요즘에 유행하는 얇고 엣지 있는 요런 대리석 상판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수납 같은 거는 뭐 말하지 않아도 굉장히 꼼꼼하게 잘 되어 있다는 걸 아시, 아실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주방 창도 정말 제대로 된 주방창이 이렇게 뚫려 있죠. 사실 이게 너무 위에 있거나 너무 밑에 있으면 효과가 없는데 딱 지금 연기가 빠져나가기 좋게 환기가 되기 좋은 위치에 이렇게 돼 있어요. 창고 수납장도 화이트 재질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어서 네, 지금 굉장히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주방에 왼쪽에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창고 공간 같이 있어요. 요거는 지금 자투리 공간을 이용해서 요런 거 이렇게 만들어 주신, 사실 요거 일부러 이렇게 해주시는 게 쉽지 않은데 요런 것까지 이렇게 신경을 써주셨어요. 네, 신경을 써주셨고, 그 다음에 이 안쪽에 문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 사실 보일러실 우리가 자주 들어갈 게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일러실을 이 안쪽에 따로 마련해 놨고요. 뭐 보일러실, 보일러가 보통 요즘 고장이 잘 안 나니까 여기에 뭐 기단 짐 같은 거 수납하셔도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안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 안방에 들어오시면 일단 안방 사이즈는 대략 한 열한 자 정도 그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소개해드린 집이 이제 아직 정식 오픈을 하지 않아서 저희가 조금 작은 사이즈 꾸며진 집 하나만 있어서 이걸 보여드리는데, 조금 더 큰 집에 가면 지금 옆동이 더 또 그 오픈이 되면 거기는 좀 더 크다고 하니까 이거보다 방 사이즈 좀 더 커지겠죠. 그래도 한 열한 자 정도 나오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거의 정사각형 구조의 그런 방이 되겠고, 그다음에 창문도 시원하게 굉장히 큼직하게 잘 뚫려 있어요. 앞에 이제 어차피 가림막으로 가려지고 하면 프라이버시 같은 거 침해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충분히, 예. 그리고 저층이니까 특히 아이들이 있는 집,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도 예, 뭐 층간소음 때문에 뭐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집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삼성 무풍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반대쪽에 보시면 이번에 이 반대쪽에는 부부 욕실, 네, 안방에서 이제 자다가 쓰는 그런 부부 욕실인데, 욕실이 그렇게 크진 않아도 너무 오밀조밀하게 깜찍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양변기도 그렇고 세면대도 그렇고, 그 다음에 거울도 저 욕실 장에도 거울이 달려 있고, 그리고 이쪽 세면대 앞에도 예, 거울이 달려 있죠. 그래서 이렇게 양쪽 다 거울이 있으면서 두 개 다 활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 이번에 중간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네, 여기 지금 중간방인데요. 중간방도 사이즈가, 중간방은 작진 않아요. 그렇죠? 이 정도면 일반적인 집 중간방만큼, 네, 그 정도 사이즈 나오고, 온통 지금 화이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지죠. 그 하늘색 블라인드도 지금 이 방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지금 샤시는 케이씨씨 샤시로 해서 괜찮은 걸 쓰였어요. 이런 것들은 이렇게 제끼면 잠김이 풀리면서 열리고, 바깥에서는 절대 열리지 않는, 그러니까 항상 잠기는, 네, 그런 창호예요. 지금 이 방도 사이즈가 작진 않아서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시고 그렇게 해서 생활하시면 제가 보기엔 성인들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크기의 방이에요. 이번엔 작은 방으로 가실게요. 네, 여기는 이제 작은 방인데요. 네, 이 집에서 이제 제일 작은 방이죠. 방이 조금 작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근데 실제로 와보시면 그렇게까지 작진 않고요. 지금 제 몸이 커서 더 작아 보이는 이제 역효과가 나는데요. 예, 방 사이즈, 뭐 싱글 침대 놓으시고, 이렇게 싱글 침대 이렇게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 뭐 간단하게 책상이나 화장대 같은 거 놓으시고, 그런 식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창을 복도 쪽으로 나 있어서 일단은 환기만 가능하도록 개인 프라이버시 지켜주면서 환기 가능하도록 그런 식으로 창이 나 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뭐 누가 안을 들여다 볼까봐 신경 쓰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시면 제가 소개 안 드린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 집은 베란다가 따로 없기 때문에 이쪽에 세탁실이 마련되어 있어요. 지금은 통돌이 세탁기가 들어가 있지만 이 통돌이 세탁기 떼시고 선반 떼시면 세탁기랑 건조기랑 일렬로 놓고 쓰시면 제가 보기엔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작은 방을 옷방으로 쓰신다고 하면 여기서 빨래 건조까지 시켜서 바로 뒤돌아서 옷방에 가서 옷을 정리해 놓으시면 굉장히 동선이 단축되면서 굉장히 사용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집은 보통 이제 가족이 많은 집보다는 신혼부부, 신혼부부가 굉장히 심플하게, 심플하게 시작하실 때 좋을 것 같아요. 처음 시작할 때 심플하게 시작하는 거, 뭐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메인 욕실이에요. 메인 욕실에 지금 이렇게 샤워기 있죠? 샤워기하고 요건 이제 샤워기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조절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파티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나 급할 때 두 분이 같이 쓰실 때 물이 튀지 않게, 네, 그렇게 준비가 돼 있죠. 그리고 바닥은 지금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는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쪽 타일들이, 이 타일도 마찬가지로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는 약간 까끌까끌한 그런 타일인데 작지 않고 큰 판으로, 큰 판으로 해서 굉장히 안정감도 주고 보기에도 좋은, 네, 그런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 화장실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어요. 네, 집을 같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집이 저희가 소개해드린 다른 집에 비해서 더 크거나 더 화려하거나, 예, 그렇진 않지만 이 집은 굉장히 심플하게 딱 필요한 구성 요소들로만 되어 있고, 물론 그에 맞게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합리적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부천역에서 뭐 불과 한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 충분히 걸어서도 생활이 가능하신 그런 거고요. 주차도 지금 일 층과 지하 일 층까지 이렇게 총 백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차가 두 대이신 분들 요즘 많으시잖아요. 두 대이신 분들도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신, 예, 그런 세대가 되겠어요. 아직 정식 오픈 전이에요. 정식 오픈 전에 저희가 지금 특별히 특별한 관계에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저희가 와서 먼저 촬영한 것이고, 저희는 다 이제 허락을 받은 거죠. 허락을 받고 촬영한 것이고, 이제 내일 모레 정식으로 오픈하기 시작하면 많은 분들이 이제 다 오셔가지고 원하는 타입, 원하는 층을 고르실 거예요. 조금 일찍 나오셔서 먼저 보시고 그리고 나서 결정하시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